가위바위보에서 형 어디 갔어? 기영이 형?
나 여기 있잖아.
그래도
투수 포수.
최근까지 빠따를 쳤으니까.
약속 진짜 재능이 없어.
어, 알아. <laughs> 너 걱정하지 마.
여기 세 명 세 명씩 투수 1순위, 1순위, 2순위가 그러니까 진 사람은 두 번 연속 뽑고 그다음 한 번.
그렇게.
그냥 드래프트 생각 이렇게 일자로
어.
아, 이렇게 이렇게?
예, 드래프트처럼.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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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1차 1번을
1차 지명.
1번입니다.
자, 조영호.
오.
오, 나 두 명.
아, 잠깐만, 이게 이기기 안 좋네.
왜 맞잖아.
이기기 안 좋아.
1차 1번이잖아요.
왜 1차 1번 뽑은 건데 네가?
저 지명 이제 안 하겠습니다.
왜?
철회.
범수지.
아,
자동지명 범수.
너 범수지. 야.
크겠습니까?
포수.
2차 1번인데 계약은 없어.
나 재현이. 오.
야, 박재호.
강지훈.
야, 박재호.
가위바위보.
아씨, 이거 진짜다.
정답 강현이 형. 아, 최근까지 빠따를 쳤잖아.
야, 1번, 1번, 1번이라고 적어라. 야, 옆에다 적어, 옆에다.
일단 제일 늙은 사람들은 맨 뒤로 빼고. 나 승원이.
아, 한 명 더.
간다.
로운이, 로운.
로운이?
로운이 야수로도 지명권이 있어요.
오케이, 로운이. 아, 진짜? 로운이. 이야, 야, 박재호 좋다.
오, 로운이 희망.
민준이, 지훈이 좋다.
그래? 안 그래도 민준이랑 할라 했는데 민준이랑 누구?
지훈이, 장지훈.
지훈이랑 민준이.
공 던지는 스타일을 보면은 내야수 출신은 아니야.
야,
나 완전 외야지.
승원이도 이렇게 던질 때 이렇게.
무조건 외야지.
이게 왜야?
이렇게 던지면 여기만 던져.
보여줄게. 좀 이따 외야 이름 던지는 거 보여줄게 내가.
아, 마지막까지 잡아두려고 했는데 일단 경훈이 형.
베스트 골라.
경훈이 형.
아, 이 형 약간 좀 아니야. 일단 경훈이 형 뽑았고 한 명 누구지?
야, 마무리. 어때? 잘 칠 수 있어?
자신 있습니다.
할 수 있어?
네.
네가 내 공 칠 수 있을 것 같아?
네.
야, 그럼 한 명은 또 누구?
야, 동윤이 괜찮네, 동윤이.
안산 중앙중학교 4번 타자
중앙중학교.
야, 다들 4번 타자 출신 아니야? 여기 나온 사람들 다?
4번 타자 괜찮아?
동윤이. 영진이 없네.
지가 얘기했어. 저는 정말 재능이 없어요. <laughs> 지가 얘기했어.
야, 이제 뽑을 사람이 없다.
야.
안해 씨. 나 반을 그래도 반 0.5인분은 해.
오, 승용. 야, 우리 종훈이 먹자. 이제 없다 이제.
이제 나밖에.
노코픽이야.
저 중에는 진짜 솔직히.
종훈이랑 두솔이.
야, 우리.
아, 그래도 원석이랑 영진이 젊은.
아, 잘 뽑았다. 지훈이랑 얘랑 내야수 3명이 됐잖아. 그 다음에 동윤이 종훈이 1루수.
아니 그걸 왜 써?
마음에 들어요, 팀은?
네, 아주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민식 선수가 이제 픽하셨는데.
아, 원래 형우랑 맞대결하기로 했는데
아, 진짜요? 밸런스가 맞아요?
저희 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요.
진짜 왜요, 왜요?
일단 광현 선배님 필두로.
좀 따로 전략이 있으셨어요?
일단 젊은 피. 아, 늙은 사람 두 명은 뽑긴 했지만 약간 젊은 애들이 그래도 빠리빠리 잘 움직이고, 그런데 유일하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야구를 즐기면은 이제 아드레날린이 폭발해가지고, 도파민이 폭발해가지고 애들이 그냥 미쳐 날뛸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공략법이었죠. 뽑는 거. 공이 왜 둥글지 알아요?
왜요?
어디로 튈지 모르잖아요. 근데 돌 하나가 있으면 여기 맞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데 그래도 공을 두는 거예요. 네?
그럼 지면 결과에 대해서는 만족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지면 그거요?
네.
아이, 누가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 거. 그냥 차라리 난 애가 9명 갖다가 뛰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그건 아니고 그냥 뭐, 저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뽑았는데 사실 늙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경현이 형이 있어가지고 또 경현이 형은 또 공 하나는 잘 던지니까. 아, 근데 투수를 못 시키네.
그러니까요, 타자잖아요.
아, 잘못 뽑았네. 제가 질 것 같습니다.
다른 거 하면 돼요.
<laughs> 갑자기요? 공은 둥글다고 하셨잖아요, 방금.
공은 둥글어도 그걸 맞힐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아니야, 그래도 아이, 뭐 지면 뭐 지는 거죠 뭐.
지면 뭐 있어요?
투수 포수들 여행을 가거든요.
네. 네.
여행을 가서 이긴 팀이 침대에서 자고 진 팀이 땅바닥에서 자기.
아, 야외 지침은 아니에요? 그냥 땅바닥에서 자는 정도예요?
1박 2일합니까? 아, 무슨 다 예능 콘텐츠로 하려고 그래요.
아니, 땅바닥에서 자는 거 솔직히 벌칙이 아니잖아요. 그냥 뭐 땅바닥에 잘 수 있는 거.
야, 운동선수들한테 땅바닥에서 나 비록 저는 이제 약간 거지 같은 근성이 있어서 잘 자지만, 에?
아, 네.
침대에서 자는 거하고 땅바닥에서 자는 거는 다 엄연히 다르죠.
키포인트 선수만 한 명 뽑아줄 수 있어요. 이 선수가 좀 중요하다.
야, 근데 그 말로는 로운이가 방망이가 장난 아니라고 들었는데 걔 말은 99%가 다 뻥이더라고요.
맞아요, 들었어요, 저도.
자기 축구 잘한다, 뭐 농구 잘한다, 족구 잘한다. 근데 다 개발이고 다 빼차하고 있고 막 이렇다, 막 이러고 있는 것 같던데 잘못 뽑았네. 뭐 그래도 뭐 나름 젊은 피로 뭐 로운이가 뭐 이제 나름은 똥돼지 한번 해가지고 로운이가 아마 한번 날아다닐 것 같은데요. 아주 미쳐 날뛸 것 같아요, 로운이가.